안녕하십니까. 1월 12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6장 14절. 바울에게는 정말 예수님 외에는 자랑할 게 없었습니다. 인간적인 안목으로 볼 때 바울은 자랑할 것이 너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스도에게 함몰되었기 때문에 자기의 어떠함이 자랑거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그에게는 자랑거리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아가 예수님에게 굴복된 사람의 모습입니다. 멸망해가는 세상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했던 초대 기독교의 헌신적인 기별꾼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전하는 일을 망쳐놓는 자만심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권위를 탐하지도 돋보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아를 구주 안에 숨겨버리고 구원의 위대한 계획 그리고 그 계획의 시작이자 완성이신 그리스도의 생애를 드높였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의무로 여겼습니다. 예수님의 진실된 종들은 자만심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 자만심은 권위를 탐하거나 자신을 돋보이려고 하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하나님의 백성은 자아를 그리스도 안에 숨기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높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 높이 치켜든다면 그들의 사역은 훨씬 더 성공적일 것입니다. 그 말은 저를 포함한 많은 교육자들이, 목회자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 외 다른 것들도 높이고 있다는 거죠.
죄인들이 십자가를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바라볼 수 있게 이끌림 받는다면, 십자가에 달리신 구주를 확연하게 볼 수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죄의 심각성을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저희가 믿음의 눈으로 정직하게 바라본다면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진지하게 우리가 묵상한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과 감사를 넘어서서 경외감을 갖게 되고 숙연해지고 죄송해지고 죄의 악함과 더러움과 심각성을 깨닫고 죄를 멀리하고 미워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일들을 자원해서 하려고 하겠죠. 그렇지 않다면 아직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지 못했거나 아니면 예전에는 십자가를 바라봤지만 이제는 그 십자가를 시야에서 놓쳐버렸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입증합니다. 그 죽음은 우리의 구원을 보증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서 십자가를 제거한다는 것은 하늘에서 태양을 제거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어 그분과 화해를 이루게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아들이 인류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하기 위해 겪은 고통을 사랑 어린 아버지의 애타는 심정으로 바라보시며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안에서 우리를 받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온 우주에 분명하게 증거됩니다. 증명되었습니다. 이 죽음으로 나타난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을 길을 발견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았던 죄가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제거되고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게, 화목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나타내셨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원수였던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한다면 우리의 마음에는 크나큰 변화가 일어올 것입니다. 십자가가 없다면 인류는 아버지와 결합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희망이 걸려 있습니다. 십자가에서는 구주의 사랑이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자기를 구하기 위해 죽으신 분을 십자가 밑에서 올려다보는 죄인은 죄 용서받은 기쁨으로 가슴이 벅차오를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믿음으로 무릎을 꿇은 그는 인류가 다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에 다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영혼들이 경험해야 하는 기쁨이 바로 죄 용서의 기쁨입니다. 죄 사함의 기쁨, 이 구속의 기쁨이지요. 이것이 구원의 기쁨입니다. 죄 사함 없는 구원은 없습니다. 그래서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기쁨 없는 구원의 기쁨도 없습니다. 이 기쁨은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시인하고 우리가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오직 십자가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고 우리의 죄를 통회하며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 우리는 틀림없이 용서를 받고 용서받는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죄인은 십자가 앞에서 가장 낮아짐으로 가장 높은 곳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십자가에서 깨닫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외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바르게 깨닫는다면 우리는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써 나의 자아를 감추거나 겸손하게 하려거나 자랑하지 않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십자가가 있을 때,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이 거하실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겸손한 사람이 되고 예수님을 드높이는 주의 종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그 사랑을 나누는 귀한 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